성남교회 가족낭만 평화축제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성남교회에서 수진공원으로 이동을 하며 진행됩니다. 전체 이동 경로에 대한 안내입니다. 먼저 성남교회에서 드레스를 입고 수진공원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부부는 손을 잡고 갑니다. 수진공원에 도착하면 포토존에서 사진 촬영을 합니다. 이후 잔디광장에서 풍선게임을 합니다. 레드카펫 위를 멋지게 워킹하며 무대 위로 올라갑니다. 무대에서는 공연과 게임, 생활원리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목사님 부부의 환영사가 있습니다. 세계본부 김영길 가정국장님께서 생활원리 프로그램을 진행해 주십니다. 부부는 저와 함께 춤을 추시겠습니까? 라고 배우자를 초대합니다. 1분 블루스를 춥니다. 산책 도중 포토존에서 사진 촬영을 합니다. 부인들도 같이 사진을 찍습니다. 청년 학생들도 같이 사진을 찍습니다. 산책을 마치고 무대로 모이면 문화 공연이 시작됩니다. 목사님 부부의 축도와 기념 촬영을 합니다. 성남교회 가족낭만 평화축제를 열어주신 하늘부모님과 천지인 참부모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